지난 시간에 영어 문장 구성의 첫 번째 그 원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영어 공부하는 이 표 한 장을 가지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지난번에 했던 거는 이 명사 덩어리 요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이 명사 덩어리가 들어가는 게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이 명사 덩어리 7가지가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덩어리가 단순히 명사, 대명사 이렇게 단독으로 들어가는 경우보다는 이렇게 덩어리 형태로 들어가는 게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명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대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이런 형식으로 제가 문장 만드는 연습을 같이 했었고, 이걸 가지고 복습을 꼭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나에 7개니까 문장이 한 수십 개, 77, 49인가요? 49개 정도를 만들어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70개인가? 49개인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간단히 지난번에 했던 거를 이제 복습을 했고, 오늘은 이 두 번째 명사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원칙에 대해서 오늘은 할 거예요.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이 명사 종류 7가지로 딱 정해지듯이 명사 덩어리는 한 8가지 종류면은 다 정리가 돼요. 이게 모든 영어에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거를 외우지 않아도 돼요. 자, 명사 덩어리 8종류죠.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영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거 설명드렸죠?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 종류에 대해서 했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할 거예요. 명사 덩어리 만드는 원칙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가볼까요?
명사 덩어리를 만드는 거는 아까 8가지였죠. 명사를 형용사가 앞에 수식하는 게 있고 하나짜리 형용사는 앞에서 수식을 해요. 근데 두 개 이상 되는 거는 전부 다 뒤에서 수식을 해요. 여기까지는 동격 명사니까 그렇고 요 세 번째부터는 전부 다 두 개 이상인 거는 전부 다 뒤에서 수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수식하는 게 앞에서 하는 게 형용사, 뒤에서 하는 거 동격의 명사, 그 다음에 뒤에서 하는 거 전명구 덩어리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명사 뒤에 부정사구 덩어리 오는 거, to 플러스 동사가 오는 형태요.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관계사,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두 종류가 있죠. 그 다음에 명사 뒤에 ing 덩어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명사 뒤에 pp 덩어리가 오는 경우도 있고 명사 뒤에 형용사 덩어리가 뒤에서 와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8가지로 딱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 8종류를 알면은 성경은 그냥 독해하실 수 있고요. 영어 신문이나 무슨 영어 뉴스나 이런 거 그냥 그냥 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문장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건 제가 가장 쉽게 문장을 만들었어요. 한 아프리카 사자가 comes 온다. 3인칭 단수니까 s죠. 동사에 in 서울 파크에 온다. 서울 공원에 와요. 문장 따지면 이게 일형식이죠. 이거는 전명구예요. 그죠? 근데 문장이 만들어진 거는 하나의 사자, 어떤 사자, 아프리카 사자. 이렇게 됐죠? 예. 형용사 단어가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했어요. 두 번째는요. 그 아프리카 사자는 앞에 하고 똑같은 형태죠. 가집니다. 그 이름 백수를. 백수의 왕이라서 제가 백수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름하고 백수하고가 동격이에요. 그 아프리카 사자는 이름을 가집니다. 그 아프리카 사자는 가집니다. 백수라는 이름을 가집니다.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백수 말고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호랑이의 친구 이런 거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an tiger's friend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계속 붙어요. 같이.
이름이 백수고 그 백수는 호랑이 친구예요. 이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그 사자는 살았어요. At a zoo in 대구. 요게 뭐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죠. In 대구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죠. 근데 in 대구가요, a zoo를 꾸며요. A는 zoo, 동물원을 꾸미고요. 하나의 동물원. In 대구, 대구에 있는 동물원. 이렇게 되죠. 앞뒤에서. 단어는 앞에서 꾸미는 거고 덩어리는 두 개 이상은 뒤에 써요. 그 사자는 살았어요. 하나의 동물원에 대구에 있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부정사구도 뒤에서 꾸며요. 이 전명구와 부정사구만 알아도 영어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제가 다음에 정말 편하게 하는 걸 또 알려드릴게요. 그 사자 다음에 to come 이렇게 나와요. 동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가 어디 있나 보니까 동사가 여기 있어요. 그 사자는 입니다. A male, 남자입니다. 수컷입니다. 이런 뜻이죠. 근데 요거를 넣어가지고 이 사자가 길어졌어요. 오는 사자죠. 내일. 내일 올 그 사자는 수컷입니다. 쉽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제가 이게 나오면은 영어 독해를 못하고 그 다음 줄로 못 넘어갔었어요. 5년 전에. 근데 이제 금방 넘어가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 anyone, 누군가. Who, 누군가 잘 몰라요. 자, 사람이죠? 그러니까 who 했어요. Any, one 이런 건 다 단수로 해요. 그래서 sees, 동사에 s가 붙어 있는 거예요. 3인칭이니까. 그 사자를 보는 이렇게 되는 거죠. 누구나 admires, 감탄한다. 되죠? 이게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얘는 이 명사를 꾸미는 거죠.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요, 얘를. 얘 몇 개 안 돼요? Who, whose, whom, which, that. 다섯 개. 예, 이것도 나중에 또 할 거예요. 그 다음에 I go. 나는 갑니다. 끝났어요.
어디에 가요? 서울 park에 가요. 전명구죠. 전명구는 계속 갖다 붙여요. 근데 서울 park가 뒤에 where가 왔어요. 이렇게 되면 이 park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꾸며요. 뭐예요? 그 사자가 사는 장소죠. 그 사자가 사는 서울 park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얘가 장소기 때문에 장소인 where 관계부사가 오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시간이라면은 어떤 게 왔을까요?
When.
When이 왔겠죠. 예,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명사 뒤에 ing 덩어리가 와요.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아까 그 신문에, 영어 신문에도 나왔었죠. Ing가 뒤에 나와요. 예. 이거 전철역에도 나와요. The train approaching, 접근하는, 다가오는 열차. 이해되시죠? Is for 대화, 대화행 열차. 들어오는 열차는 대화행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 사자 오는 to 서울 park에 오는 그 사자는, 이게 한 덩어리죠. 요건 전명구에 따로 덩어리지만 요게 그 서울 park에 오는 그 사자는 is gentle. Gentle이 뭐죠? 점잖대요. 순하대요. 그 다음에 명사 뒤에 과거 분사 pp 덩어리가 오는 경우 있어요. 그 사자는 protected. 그 사자가 보호했어요. Well. 이상하죠? 근데 뒤에 동사가 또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본 동사라는 거죠. 사자는 is very healthy. 건강해요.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어떻게 된다고요? 동사처럼 된다고요. Is happy 그러면 행복하다 하듯이 is healthy 그러면 건강하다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very가 들어가니까 매우 행복하다. very 부사도 뒤에 있는 형용사를 앞에서 수식하는 거죠. 왜냐하면 한 개짜리니까. 한 개짜리는 앞에서 수식해요. 뒤에 거를. 근데 이제 앞에 거 해결해야죠. 잘 보호된, 잘 키워진 그 사자는 아주 건강해요. 이런 뜻이죠. 어렵지 않죠? 예. 자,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 덩어리가, 형용사는요, 명사를 앞에서 수식하잖아요. 그죠? Beautiful lady 이렇게 수식을 해야 되는데 얘는 형용사 덩어리가 뒤에서 수식한대요. 왜 뒤에서 수식할 수밖에 없냐면 보면 알아요. 그 사자인데 good 형용사가 뒤에 나왔어요. 뒤에 보니까 is white 흰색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얘가 본동사죠. 얘는 형용사이고 얘는 뭐예요? 그 사자 좋은 to see at night 밤에 보기 좋은 그 사자. 이해되세요? 그 사자 밤에 보기 좋은 흰색입니다. 그래서 밤에 보기 좋은 거예요. 흰색이니까. 하얗게 빛나겠죠. 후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good to see at night을 이것처럼 형용사처럼 앞에다 갖다 붙여버리면은 good to see at night the lion 이러면은 뒤죽박죽이 되죠. 그러니까 안 돼요. 문장이 안 돼. 그래서 이 형용사 good이 그냥 단독으로 good lion 할 때는 이렇게 된다고요. 좋은 사자 이런 형식이 되는데 좋은데 밤에 특히 좋은 거지 아침에나 예를 들어서 낮에나 이런 때는 특별히 좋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밤에 보기에 좋은 그 사자는 흰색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는 am watching 보고 있어요. 진행형이죠. 이거 시제 나중에 배울 거예요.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진행형이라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I'm doing 그러면은 지금 내가 하고 있어요. I'm watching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사자를 여기서 끝났어요. 삼형식이죠. 나는 보고 있습니다. 그 사자. 근데 안 끝났어요. 여기 형용사가 나왔어요. Special. To me. 전명구이죠. 이 사자는요. 저는 동물을 좋아하고 자연을 좋아해서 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사자에 스트레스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겠죠. 불편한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한테는 특별하지 않다고요. 그래서 나한테 특별한 그 사자를 내가 보고 있다고요. 재밌죠? 그래서 이 세트, 이 3종 세트가요. 아주 많이 나온 형태예요. 이 신문이나 어려운 이런 영어는 대부분이 다 요거예요. 요거 빼면은 이것들은 금방 해결이 될 문제거든요. 자, 이제 복습해요.
한 아프리카 사자. 나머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요거만 해봐요. 한 사자죠. A가 모음이니까 an이 돼요. 이 여기가 자음이면은 아예 EO가 아니면은 a를 쓰게 돼 있어요. An Africa lion 이렇게 되겠죠. 뒤에는 앞에 거 보시고 영작을 꼭 해보세요. 그 다음에 그 사자는 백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대요. 백수라는 이름, the name 백수. 예. 백수는 밤낮 논다고 그래서 백수 아니에요. 백수의 왕이기 때문에 백수라고 붙인 거예요. 자, 그 다음은 그 사자는 대구에 있는 동물원 내에 살아요. 동물원인데 대구에 있는 동물원이래요. A zoo in 대구. 살아요는 the lion lived. 살았어요. 쉽죠? 이것만 해결이 되면 나머지 주어 동사 그 사자는 살았어요. 요것만 붙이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내일 올 그 사자. 내일 올 그 사자 어떡하죠? The lion이죠. 내일 온대요. To come tomorrow. 됐죠? 그 다음에 그 사자를 보는 누구나, 누구나야 누구나. 누구나는 anyone. 사람이니까 who, 사물이면 which. 그 사자를 보는 sees. 3인칭이니까 s 붙은 거예요. The lion. 이렇게 되겠죠? 그 사자를 보는 누구나. 되죠? 예.
네.
나는 그 사자가 사는 서울공원에 어떻게 하죠?
I,
서울공원이죠. 서울 park. 근데 장소잖아요? 뭐 쓴다고 그랬죠?
where, where.
기억나세요? Where? 그 사자가 살아요. The lion lives. 이렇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서울공원에 오는 그 사자. 그 사자죠? The lion이에요. Lion이고 여기는 서울공원에 오는 coming To Seoul Park. 나중에 이것도 한번 할 거예요. 여기에 to come하고 coming하고 뜻이 비슷하죠. 내일 올 그 사자, 서울공원에 오는 사자. 요게 부정사 구하고요. Ing하고 뜻이 같은 게 있고 다른 게 있어요. 이게 to는 원래 부정사, 이게 정해지지 않은 거라서 보통 미래적인 의미로 쓰고 ing는 진행적인 의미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ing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To는 아직 오지 않은 앞으로 올 상황에 대해서 많이 써요. 근데 이것처럼 크게 의미상으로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같이 혼용해서 쓸 수도 있다는 거죠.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잘 보호된 그 사자는 그 사자죠. The lion. 어떻게 하죠? 보호된이죠. Protect는 보호하다인데 그래서 protected 이렇게 되죠. PP가 되면 수동의 형식이 돼요. Tired처럼 내가 피곤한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게 피곤함을 당하는 거거든요. Well, 잘 보호된 그 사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밤에 보기에 좋은 그 사자 The lion. Lion인데 good to see 요것도 할 거예요. 이 부정사 구가 형용사 뒤에 오면은 형용사를 꾸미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영어가 너무 좋아요. 하나만 해볼게요. I'm happy. 나는 행복해요. To see you. 당신을 봐서 행복해요. 영어 정말 쉬워요. 그죠? 이렇게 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맨날 how are you, how do you do 요거 하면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면 한도 끝도 없이 만든다고요. 나는 당신과 함께 있어서 행복해요는 어떡하죠?
I am glad.
I am happy. 당신과 함께 있어서 with you 이러면 의미가 딱 된 거예요. 당신과 함께 있어서 행복하대요. 쉽죠? 이거 하다가 3000% 빠졌네요. The lion, good, 좋은, to see, 보기에. 언제요? At night, 밤에. 그러면 이게 딱 해결이 됐어요. Is white. 쉽죠? 자, 내게 그 특별한 사자. 그 사자죠. The lion. Special 누구한테요? 다른 사람한테는 안 특별해요. 저한테만 특별해요. 저는 자연을 이렇게 좋아하고 동물의 왕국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내게 그 특별한 사자를 보고 있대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마지막에 해보죠. I am watching. Ing는 진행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나는 보고 있어요. The lion special to me. 나한테 특별한 그 사자를 보고 있어요. 이 영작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 그죠? 오늘은 요거 했죠. 요거 했어요. 지난번에 했던 명사 종류 7가지 사용해서 명사, 대명사, 동명사, 명사구, 부정사구, 의문사구, 명사절. 이거 하면은 문장 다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이 명사, 대명사, 동명사 이런 것들이 요렇게 해서 길어진다고요. 요렇게. 오늘 배운 8종류가 전부 다예요. 이러면은 이 두 개 하면은 영어 문장의 약 한 70에서 80%가 요거예요. 거의 다 됐죠? 거의 다 됐어요. 이 8종류는 형용사가 명사 수식하고 동격명사가 뒤에 나오고 전명구가 뒤에 수식하고 부정사구가 뒤에 수식하고 관계사가 뒤에서 수식하고 명사 ing 덩어리, pp 덩어리가 형용사 덩어리가 뒤에서 수식하죠. 이게 8가지가 전부 다예요. 그래서 꼭 이 표와 영작문들을 반복해서 꼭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셔서 같이 영어를 발전시키는 그런 거를 계속해 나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